아 진짜 저 친구! 아 왜 이번에는 바로 쓰냐고! 보쌈 당해버렸구나!
들은 접할 것입니다.
버스를 타고 날아갈 것 같아요. 뚱뚜둥뚱뚱뚱 오늘은 기분이 좋아. <laughs> 뚱뚱뚱 랄랄랄랄. <laughs> 오늘 한 판 더 이기면은 오늘은 기분이 좋아 랄랄랄랄랄랄라.
버스비는 내신 건가요?
버스비는 골3 가는 걸로 해드릴게요. 암흑 닌자 정글? 가능해. 개노잼 말파면은 이거 장군이 해버리면 되는데.
현직 대장입니다. 이번 판 치고 마에 70점 감고 있다.
봐봐, 이거 말파잖아, 말파. 말파면 이거 장군이 혼내줘야 돼, 장군이.
사망과 죽음의 순환은 계속된다.
리액션 해준다고 넘겨주세요.
우리는 살 것이고 저들은 뒤질 것이다.
뭐? 말파한테 귀싸대기 맞고 낑낑댄다고요? 아주 그냥 저 독대가리를 아주 그냥 귓방맹이로 후려가지고 아주 그냥 바닥에 아주 그냥 돌가루 흩어지게 만들어줘야겠다.
장군아, 우박 알지? 말은 항상 폭력적으로 상대를 다룬다고 하지만 오늘따라 얌전히 회색 필터로 관전만 많이 하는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이게 바로 츤데레식 top이라는 거예요. <laughs> 흐흐, 머스타드. 그렇게 해라 진짜. 난 어차피 이렇게 체력 채울 거니까. 느려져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장군이 이번에 농사 짓겠어요? CS만 먹으면 돼, CS만. 방위의 검. 나 여기 라인 밀어야 되는데 딱 한 번만 좀 와주지. 빅라인인데. 프리징 좀 할 줄 아네? 이쪽 좀 와줘.
아군이
좋아, 장군이 지금 63stack.
한 번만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아? 어차피 저기 말파가 킬 먹었는데 말파 킬 먹고 어차피 할 수 있는 거 지금 라인전에서 아무것도 없어. 왜냐? 어차피 가만히 나는 hugging만 할 거니까. 잘 뒤졌다 이 달의 여신 다이아나. 여기 와드. 아 진짜 저거 너무 아파 인간적으로.
헤르메스부터 살 걸 그랬나? 아 잠깐만, 아니 나도! 아 저 미친 소새끼 저거 지가 다 처먹네. 뭐야 샤코 왜 2레벨이야? 저 던지는 새끼. 골삼! 골삼! <laughs> 그래 너 거기서 그러고 있으라 낳고 난 템 사와야지. 아싸 골삼. 어머 오늘 운 최고치야 진짜. 그니까요. 저도 서폿으로 저렇게 하는 애들 진짜 싫어하는데 진짜 너무 싫지 않아요? 진짜 너무 싫어요 진짜. 진짜 개짱나겠다. 불쌍하다만 어떡하겠어. 너가 감당해야 할 팀인걸.
도저히 막을 수
으아 변신!
없습니다.
아 변신 바로 눌렀는데. 아 하고 변신 눌렀는데 변신 진짜. 아 진짜 top 아무도 안 와줘. 어차피 장군이는 후반챔이야. 후반에는 좀 죽을 수 있어. 구구가가? 빡치네 아까부터 씨발년이. 존나 나대 씨발. 뒤져 개새끼야. 아 존나 나대네 아까부터 열받게 참고 있었더니 대거빠가 아주 그냥 칵 그냥. 어? 아 아까부터 열받게 하잖아 제가 막. 니도? 어 니도? 꺼져 뒤지기 싫으면. 경고했어 꺼지라고. 아이씨 뭐야.
주문하신
됐어 필요 없어. 어차피 솔킬 땄으니까. 이제 너는 큰일 났다 이제 너는. 소! 느려져라. 뿡! 이러면 안 되는데? 느려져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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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궁 쓰고 빠질 것이지. 어째 궁을 아끼기를. 이 포탑은 이제 제 겁니다. 자, 똑같이 2kill 갚아줬어요 이제. 얘 돌덩이. 더블 킬. 아니 난 죽어도 이거 부술 거야.
도망가야지. 이 자식 어디서 그러니까 그런 재미없는 챔피언을 골라. 그러니까 네가 지는 거야. 알겠어? 뀨. 조금만 기다려. 이쪽으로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샤코의 페이스에 휘말리면 안 돼. 어차피 스택 싸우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이기게 되어 있는 게임이야. 결국 스택 쌓은 장군이 앞에서는 대가리가 터질 수밖에 없지.
안녕하세요.
공 아세홀 유세하 홀하. 아니 이게 왜 클릭이 안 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이거 스플릿 해야겠다. 안 되겠다. 얼심 가라고? 알겠어. 숨어 있어야지. 빠빠빠빠빰 빠바바밤 빠바빠빰 아세요 유세야 호라 호라 아세요 유세야 홀 홀. 그동안 핍박받던 세월은 모두 끝났다. 이제 저 돌덩이에게 남은 게 죽음뿐. 내 이름은 스택 쌓은 장군이 장군이죠. 궁 쏘고 이거 미는 작전! 어이! 여기 누가 이런 거 가라 그랬어! 당장 철거하지 못해! 꺼져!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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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are you? I say 홀, you say ha! 홀! 어딜 가느냐, 노쇠! I say 홀, you say ha! 홀! 꿍! 꿍! 변신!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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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장군. 아세요 유세야 홀 홀. 어머 이거 아이디 여기 좀 와줘 이 씨발놈아. 제발 여기 좀 와주면 어디가 덧냐냐고 이 개새끼. 그 아이디잖아.
어머, 나 골드 3이 되었어요, 여러분들. 딜량도 3등이야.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왜냐, 나는 포탑도 하고 딜량도 했다라는 뜻이거든.
한타 참여 하나도 안 하고 골삼을 가는 스트리머가 있다.
아니, 내가 top 그렇게 저기는 막 벨베스 개 많이 오고 그랬는데 내가 top 압살했으면은 나는 솔직히 1인분 이상 한 거지.
자, 어쨌든 여러분들 골드 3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 근데 사실 뭐 올 시즌은 점수를 막 20 몇 점씩 퍼줘가지고 조금 랭크 올리는 맛이 없다. 왜 올해는 시즌을 2개씩이나 하는 거야? 좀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발차기.
Yeah. Oh,
발차기.
yeah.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